영광 어린이마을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찬양하겠습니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예수님 말씀 전한 바울처럼 우리 모두 복음 들고 예수님을 전해요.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살래요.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예수님 말씀 전한 바울처럼 우리 모두 복음 들고 예수님을 전해요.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살래요. 다른 어떤 것도 예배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의지합니다. 다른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바라봅니다.
다른 어떤 것도
다른 어떤 것도 예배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의지합니다. 다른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바라봅니다.
우리 찬양의 가사를 기억하며 다시 한번 마음 모아 하나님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어떤 것도 예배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의지합니다. 다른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바라봅니다. 다른 어떤 것도 예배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의지합니다. 다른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바라봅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 동안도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이 자리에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믿음으로 살아가기보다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갔던 삶을 용서해 주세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 이 땅 가운데 선한 일의 본이 되어 예수님을 전하며 사는 삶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디도서 이 장 칠 절에서 팔 절, 삼 장 이 절 말씀. 아멘.
호영아, 일어날 시간이야. 얼른 씻고 준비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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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찮아요. 아.
재호형, 빨리 일어나야겠다. 늦겠다.
아, 아, 오 분만, 오 분만 더 잘게요. 아, 귀찮아. 아.
아, 얘가 이렇게 게을러서 되겠나? 야, 재호야, 얼른 일어나.
어, 어, 어,
게을러가지고 늦겠어, 늦겠어. 빨리 일어나.
아, 아, 나 아무것도 안 거야. 늦게 갈게요. 아, 너무 잠온다. 아, 좀 게을러도 되지. 아.
엄마, 빨리 헌금 줘요.
자, 오늘도 엄마가 헌금 챙겨줘야지. 우리 호영이 천 원, 강훈이 천 원.
감사해요, 엄마.
교회 가서 헌금 잘 내고, 그리고 예배 잘 드리고 와야 돼.
네, 엄마. 알겠어요.
강훈이 너 또 피씨방 가면 엄마 진짜 화낸다.
안 갈 거예요.
응.
헌금 낼 거예요.
교회 가서 예배 잘 드리고 와. 어서 가.
갈게요.
다녀올게요.
응, 갔다 와.
다녀올게요. 어, 예. 오늘도 천 원 받았다. 천 원 받았다. 야, 형은 피씨방 갈 거니까 이따가 한 시간 뒤에 우리 집 앞에서 같이 들어가야 돼. 알았지?
형, 형 엄마가 교회 가라고 그랬잖아.
왜? 에헤이, 형 피씨방 갔다가 올 테니까 너 꼭 한 시간 뒤에 여기서 형이랑 같이 들어가야 돼. 알았지? 형 간다. 어, 이따 보자.
어, 형, 형 엄마가 교회 가라 그랬어. 형!
어, 예. 역시 거짓말하고 게임방 오는 게 제일 재밌어. 어, 어, 왜 정글 안 오지? 아, 정글 왜 안 와? 아, 핑 띄운다? 아, 아, top 밀리는데? 아, 빨리! 아, 정글 빨리 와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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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어. 아, 아, 졌어. 아, 아, 집에 가야 되는데. 한 판만 더 해야겠다.
아, 이상하다. 형이 올 시간이 다 됐는데 형이랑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뭐 어떡하지?
어, 호영이 와서 기다렸구나.
어, 형!
아, 형 오늘 짜증나. 완전 다 졌어, 게임. 아, 들어가자. 엄마 기다리겠다. 너 엄마한테 형 피씨방 갔다고 말하면 알지? 교회 같이 갔다 온 거야, 알았어? 빨리 와, 빨리 와.
형, 나 엄마한테 거짓말해야 되는데.
엄마 다녀왔습니다.
형.
우리 아들들 교회 잘 갔다 왔어?
네, 교회 잘 갔다 왔어요.
어.
헌금도 잘하고 왔어요.
너 피씨방 안 갔지?
<laughs> 안 갔어요.
응, 잘했어. 우리 그러면 손 씻고 빨리 밥 먹자.
네, 뭐 맛있는 거 했어요, 엄마?
어, 어, 엄청 맛있어, 엄청 맛있어.
아.
친구들, 게으른 호영이와 거짓말하는 강훈이의 이야기를 잘 들었나요? 오늘 성경 속에 그레데 섬에 사는 사람들도 항상 거짓말하며 게으르게 살았다고 해요. 어떤 이야기인지 우리 성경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해요. 성경 이야기 속으로 출발!
출발! 우!
바울과 그의 제자였던 디도는 그레데 섬에서 함께 복음을 전했어요. 그리고 바울은 그곳을 떠나면서 디도를 그곳에 남겨두었어요. 그 이유는 바울이 그레데 섬에서 장로들을 세우는 일들을 마무리하지 못해 그 일들을 완성하고 교회들을 잘 돌보게 하기 위함이었어요.
나의 아들과도 같은 제자 디도, 너는 이 섬에 남아 내가 다 하지 못한 일, 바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는 일을 잘 마무리하고 교회와 성도들을 잘 돌봐주기를 바랍니다.
선생님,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선생님의 뒤를 이어 남은 일들을 잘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바울이 떠난 뒤 그레데 섬에 문제가 생겼어요. 그것은 바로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며 자신의 이익만을 챙기기 시작했어요.
음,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일이 없을까? 아, 저 사람에게 가짜를 진짜처럼 거짓말해서 돈을 벌어야겠어. <laughs> 어이, 이봐 친구, 이리 좀 와보게나.
아이, 아이 무슨 일인가 친구?
다름이 아니라 이거 정말 비싸고 좋은 물건인데 내가 특별히 자네한테 싸게 해줄 테니 어때? 관심 있나?
와, 이걸 정말 이 가격에? 이렇게 싼 가격에 나한테 판다는 거지? 와, 정말 나한테 필요한 건데 너무 고맙네.
그레데에는 이런 거짓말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게으름뱅이같이 일도 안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일들을 떠넘기며 방탕한 생활만 하게 되었어요. 아이 참, 일하기 너무 귀찮은걸. 일 안 하고 놀고 먹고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이 일을 다른 사람에게 넘기고 좀 쉴 수 있을까?
이봐 친구, 자네도 얼른 여기로 와서 일 좀 돕게나.
아, 정말 너무 귀찮은데. 그래, 아프다고 해야겠어. 이봐, 친구, 사실 내가 오늘 갑자기 <coughs> 감기가 걸려서 일을 못할 것 같은데 자네가 내일까지 해줄 수 있겠나?
아, 그런가? 아이고, 그럼 진작 말하지. 알겠네. 오늘은 내가 당신 일까지 할 테니까 얼른 들어가게나.
바울은 이렇게 거짓말과 게으른 생활을 일삼는 그레데 사람들 사이에서 디도가 하나님의 교회를 올바르게 다스리고 세우기를 바라는 마음에 편지를 썼어요.
나의 아들같이 사랑하는 디도, 잘 지내고 있습니까? 그레데 사람들이 항상 거짓말을 하며 게으름뱅이처럼 산다고 들었습니다. 이 부분을 꾸짖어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이 일로 인해 서로 헐뜯고 비난하지 말고 다투지 말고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용서, 은혜를 기억하며 서로 사랑하며 용서하며 그들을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범사의 선한 일에 본을 보여 당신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보았나요? 디도서는 바울이 나의 참 아들이라고 소개할 만큼 너무나도 사랑하고 너무나도 아끼던 자신의 제자였던 디도에게 쓴 편지예요. 바울과 디도가 함께 이 그레데 섬에서 복음을 전하고 바울이 이 그레데 섬을 떠날 때에 그곳에 디도를 홀로 남겨두었어요. 그렇게 디도가 그레데 섬에 혼자 남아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파하고 또 각 성에 장로들을 세워서 교회를 올바로 세워야 하는 임무를 맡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 일이 너무나도 쉽지 않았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디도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그레데 사람들이 어떠한 모습이었는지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우리 이 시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아멘. 그레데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나요? 항상 거짓말쟁이고 악한 짐승과 같고 게으름뱅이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곳에 복음이 전파되고 복음의 뿌리가 내리기가 쉽지 않았던 거예요. 이 사실을 알았던 사도 바울이 자신이 너무 사랑하고 아끼던 디도에게 편지를 쓴 거예요. 너는 그곳에서 그 사람들과 같이 동일하게 살아가지 말고 다른 선한 일의 모범을 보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것은 바로 사람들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친구들, 그리스도인들과 세상 사람들은 달라요. 이것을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바로 구별됨이라고 이야기해요. 세상 사람들이 나를 보면서 이야, 저 사람은 정말 그리스도인이야. 이야, 저 사람은 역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야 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야 돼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면서 무언가 닮고 싶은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요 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부모님을 존경하지 않고 우리가 선생님들을 존경하지 않고 매일같이 친구들과 다투고 싸우고 욕하고 그런다면 다른 사람들이 우리들의 모습을 닮고 싶어 할까요? 우리를 통해 예수님을 볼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그렇다면 친구들, 다른 친구들이 나에게 욕하고 나를 괴롭힌다고 나도 똑같이 해야 할까요? 다른 친구들이 나를 미워한다고 해서 나도 친구들을 미워해야 할까요? 다른 친구들이 나에게 무언가 잘못을 하면은 나도 똑같이 그 친구에게 그렇게 해주어야 할까요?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또 하나님께 받은 용서, 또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생각하며 우리 또한 그 받은 사랑으로 친구들을 사랑하고 또 용서해주고 섬길 수 있어야 해요. 우리의 모습이 그렇게 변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나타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다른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고 교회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염광 어린이 마을 모든 친구들이 선한 일에 모범을 보일 수 있기를 바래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의 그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타나고 예수님이 증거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염광 어린이 마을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과 구별된 다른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선한 일의 모범이 되어 우리의 모습을 통해 예수님이 증거되고 예수님이 드러나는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우리 다 같이 봉헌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간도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을 보호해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감사의 마음을 담아 비록 많지는 않지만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주님, 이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또 이 예물을 통해서 무엇보다 힘들고 아파하는 영혼들이 새 힘을 얻고 또 소외되고 고통 가운데 있는 영혼들이 새로운 희망을 얻게 되는 그런 귀한 예물로 쓰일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예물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